그래, 갓겜은 쉽게 못 접지. 아, 십 년 감수했네. 계속 파티플 해줄 거지?
고마워. 솔직히 좀 떨렸어. 다행이다. 계속 함께 할 수 있어서.
평생 나랑 함께 할 거지? 그런 농담하지 마. 울 뻔했잖아. <laughs> 다신 그런 생각하지 않게 저 열심히 할게요. 제가 어른이 될 때까지 함께 있어주세요.
휴, 청심환 하나를 먹어야겠군. 그러지 마. 아저씨라도 상처받는다고.
저 아직 쓸모가 있는 건가요? 노력할게요. 당신에게 걸맞는 도구가 되도록.
치, 사람을 쥐락펴락하는군. 그래, 여전히 내가 필요한 거겠지?
현명한 판단이다. 그리고 고맙다. 다행이다. 너 이외의 명령권자는 달갑지 않군.
하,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. 잘 생각하셨어요.
지금 이 선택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<laughs> 영리한 데다 상냥하기까지 하시네요.
그래, 계속 부려먹으라고. 뭐야, 괜히 기대했네. <clears throat> 잘 생각했어. 불만 있으면 말로 해달라고. 고맙군. 아무리 그래도 남의 손에 잘리긴 싫었어.
기회를 주시는 겁니까? 감사합니다. 두 번 다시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.
또다시 이런 장난을 치면 화낼 거야? 흥, 그럴 줄 알았어. 날 두고 어딜 가려고?
놀랐잖아. 심장이 멈췄었어. 무지무지 무서웠어. 네가 나 싫어하는 줄 알고. 바보! 놀라게 하지 마라. 아휴, 이랬다 저랬다 하는구나.